안녕하세요, 그랜존입니다. 맞다이로 들어와 패션 한번 입어봤습니다. 괜찮으신가요? 자, 지금 공강 시간이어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아, 예. 뒷자리 좌석을 눕히고 이렇게 썬루프 열어놓고 있으면은, 쉬고 있으면은 꽤 편하고 좋아요. 양옆에 전동식 도어 커튼 있으면은 좀 더 프라이버시도 좋고 해도 더 가려져서 좋고요. 썬팅 농도는 제가 국민 농도로 했거든요. 뭐 외우지는 않았고, 예, 국민 농도로 하니까 괜찮네요. 근데 썬루프는 이게 조금 밝은 색으로 했으면 좋겠어요. 가장 밝은 농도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. 왜냐면은 이게 정말로 해가 싫다 그러면은 닫으면 되고, 그리고 좀 이렇게 하늘 같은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 이렇게 썬루프를 만들었는데, 지금 조금 짙으니까 실제 하늘 색상보다는 좀 어둡거든요. 그러니까 별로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하늘 같은 느낌을 느끼려면은 썬루프만큼은 밝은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지금 뭐 전동식 도어 커튼도 있고 썬루프, 뭐 그랜저 같은 경우는 요새 현대차 뭐 다 그렇죠. 뒤에도 이제 도어 커튼이 있거든요. 있으면은 좋아요. 옵션 있으면 편하고 좋네.